아유, 너무 나갔어. Good shot.
예, 이 B코스 4번 홀인데 오르막에서 내리막으로 치는 그런 파4홀이에요. 오른쪽이 좀 높아가지고 페어웨이 오른쪽으로 치면은 페어웨이 중앙으로 이렇게 굴러 내려오는 그런 홀입니다. 왼쪽을 AM을 왼쪽을 잡으시면은 러프나 이 왼쪽 water hazard로 들어가는 그런 홀입니다.
Good shot. Good shot. 짧다. 조금 짧습니다. 저 고개 넘는 데까지는 치셔야 될 것 같은데. 좀 더. 간다, 간다. 조금 더 내려가라. 제가 치시는데 말을 해가지고. Nice par. Nice in.
코스 마지막 홀 9번 홀 파5입니다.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휘어지는 dogleg 홀.
Good shot. Good shot 잘 들어온다. 야, nice draw. Good shot입니다. 정말 최고 좋은 코스다.
B코스 마지막 홀 블루티에서 티샷 하면 약 270야드, 280야드, 장타자들이 이 정도 남거든요.
Good shot. ไม่ถึง ไม่ถึง ไม่เป็นไร ไม่ถึง ไม่ ถึง 오, nice shot.
오른쪽으로 공략하는 게 좋습니다. 왼쪽으로 휘어지는 dogleg홀인데 오른쪽 페어웨이가 더 좋습니다. 210야드 지점에 water hazard가 있어서 220 이상은 때려야 넘어갑니다.
Good, 오른쪽, 오른쪽이다. 괜찮습니다. Nice shot. 들어간다. Nice par. Nice par. 포버디째. 마지막 네 개째는 오케이 버디네.
치앙라이보다 좀 멀다.
아이고.
치앙라이 거는
이건 완전 오케이 버디입니다. 예. Nice 버디.
고맙습니다.
이거 잡아야를. 드디어 하나 했다. 아유. <laughs> 오늘 버디 너무 많이 하시는 거 아닙니까? Today 5 버디. Nice 버디. 딱 몰라요.
네, KPGA 자문위원님 스코어입니다. 전반 세 번째 홀 더블 보기한 게 아깝고 후반 1, 2, 3, 4번 홀 한 홀 건너서 6번 홀 9에 5개 버디를 때리셨네요. Age shot 하실 뻔했습니다. 9 지킬 수가 없어 아깝습니다. 축하합니다.
자리가 없어가지고 점심시간에 걸렸더만 일요일이고 그래서 그런지 꽉 찼네. ที่อะไรครับ
แหนมใส่ไข่ค่ะ
แหนมใส่ไข่
530
태국 와서 밥 먹느라고 기다려보긴 처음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장사 잘 되네. 유명한 집인가 봐요.